안녕하세요.
할리.
굿모닝입니다. 사랑아, 굿모닝 좀 해줘.
응. 장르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다 양치하고 유산균 먹고 우유 먹고 있고요. 거북이를 읽고 있어요. 사랑, 이거 누구예요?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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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푸푸 거북이. 바다에서 수영하고 있지?
동동동동동. 아수다 무드르다. 예, 이거 들고 아직 댓글
사랑이는 지금
사탕 뭐야?
일주일 앓고 일주일 괜찮았다가 또 일주일 앓고 이런 생활을 반복하고 있어요. 이제 찬바람 불고 나서부터. 그래서 병원을 한 달에 한 4번 정도 <laughs> 가는 것 같아요. 약을 3일치씩 주시니까. 아야아야. 그래서 기침이 엄청 심해가지고 잘 때도 막 기침을 하는데 아침 되니까 좀 낫네요. 아이고.
여기
또 해볼까요? 거기도?
하나 맞았어. 엄마 여기 안 뒤져 너해.
이거 봐! 콧물! 다 뽑았다.
에이다.
이거 봐, 지지야. 아니, 제가 어제부터 택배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미루다가 이제 하나씩 뜯어보려고 합니다. 밤 간식을 샀어요. 제가 또 이번 주에 여행을 가거든요. 가져가려고 하나 사봤고요.
토끼 이거야.
토끼랑 이불 가져왔어요.
네.
요즘 또 토끼랑 인형 놀이를 엄청 잘해요. 그래서 토끼 산 보람이 있다. 근데 토끼는 같이 자고. 유령이다! 사랑의 유령! 어이? 자, 또 다음 거. 다음. 이건 친구들이 또 사랑이 생일이라고 보내준 건데 너무 귀여워. 로또또 베베에서 이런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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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노락을 보내줬어요. 우와, 사랑 만져봐. 복슬복슬해. 사랑아, 이거 입어서 이모들 고마워요. 사진 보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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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아니에요.
봐봐. 하트야, 하트.
아니에요.
사랑 양말 하고 싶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요즘 계속 주냐, 아니야. 사랑이 차려 타고 이모 고맙습니다. 인사 한번 해. 양말도 꺼내줄게.
엄마 드릴게.
양말 꺼내줄게.
에?
양말 신다고 갑자기?
똑똑해.
양말이 하고 싶었구나.
똑똑해.
토끼 토끼.
그렇지. 이모들 고맙습니다. 시작. 배꼽손 인사.
그래.
고맙습니다. 하트도 한번 해주고. 하트. 뽀뽀뽀뽀도 해주세요. 네, 자리 필게. 고마워 얘들아. 어그를 샀어요.
알았지.
사랑일 거야. 너도 같이. 이제 또 작년에 눈이 엄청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올해도 눈이 많이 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방수되는 걸로 반딱반딱한 걸로 핑크핑크 샀어요. 근데 사랑이 되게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엄청 커요.
마마 집에.
와, 사랑아 예쁘다. 키가 엄청 커졌네. 좀 불편해 보이긴 하는데 너무 귀엽다. 사랑아, 엄마 쪽으로 다시 와봐. 와, 플리스 너무 예쁘다. 사푼사푼. 사푼사푼. 아주 귀엽습니다. 최고. 아, 예뻐. 제 것도 샀죠. 저는 똑같은 건 아니고 히피로 샀어요. 240으로 샀는데 이렇게 털이 있어서 길이는 긴데 폼이 딱 맞네. 방수가 안 되잖아요. 또 뿌리는 방수에 코팅액 같은 거 있더라고요. 기가 막히게 인스타에 그런 광고가 떠가지고 제가 저장 눌러놨어요. 사려고. 남편 것도 이걸로 샀는데 똑같은 색깔은 품절이어가지고 남편은 다른 색 샀어요. 아직 도착을 안 했습니다. 월동 준비.
응.
하나 돌려야지. 그렇게 들어야 보여. 자, 월동 준비. 짜잔.
누두두둥.
말 따라하는 거 봐. 월동 준비.
두두둥.
어머, 너무 예쁘다. 나도 이거 살걸. 엄마도 이거 살걸?
아니야.
아, 알겠어. 짜잔. 큐블로 카레이서. 이렇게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자석 큐브예요. 이건 근데 지금 열면 사랑이 어린이집 못 갈 것 같으니까
이모도 줬어요, 뭐.
사랑이 어린이집 갔다 오면 열게. 사랑 지금은 못 연대. 사랑이 어린이집 갔다 와서 열 수 있대.
정말 아저씨요.
이거는 어린이집 갔다 와서 보자. 이제 귤 먹자.
이거도
그건 지금 더워서 못 신어. 이거는 겨울 돼야 신을 수 있어. 눈 와야.
놀아요.
눈 와야 신을 수 있어.
누나를 나
마음에 들어하니까 좋네요. 어쨌든 빨리 귤을 먹이고 어린이집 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안나.
신으세요. 이제 가자. 사랑아, 올려.
응.
밑에를 잡아야지. 올려.
얼른 해야지.
얼른 신어야지. 옳지. 옳지.
해야지.
사랑이 혼자 신어야지. 다시. 다시 해봐. 줘.
빨리 또.
됐다. 가자. 그래서.
치워.
어?
치워, 치워.
들어?
치워.
아, 더럽다고?
또 치워, 또
응.
야지,
또 어딨지? 없네. 저거 하나뿐이네. 트럭. 아, 트럭. 트럭이라고? 트럭. 사랑이 트럭이라고 한 거지?
치워. 세 개 없네.
한 개였네? 와.
두 개 아니고 하나였는데.
두 개 아니고, 두 개 아니고 한 개였네? 뭐, 이런 사고가 된다고?
두 개 아니고 하나네.
맞아. 와, 멋진걸.
또 아직 치워.
또 어딨지요? 사랑이 넣어주고 오니까 집이 엉망진창이군요. 허허. 네. 방을 싹 치우고 로봇 청소기 돌려놓고 준이야 가자. 산책 나와. 가자. 산책을 갑니다. 옳지. 갑시다. 제가 이틀간 아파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30분만 산책하고 왔어요. 이제 준이 목욕해야 됩니다. 목욕하고 화장실 청소도 해야 돼요. 바쁘다 바빠. 아직도 좀 해롱해롱한데 어제보다 훨씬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준이 목욕하자. 준이 목욕시키고 화장실 청소하고 샤워하고 나오니까 벌써 점심시간 돼서 남편이 돌아왔어요. 후다닥 또 밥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어제 재워둔 닭다리 숯불갈비. 숯불갈비라고 하지만 그냥 F에 구운 거예요. 이거 요즘 제가 인스타에서 레시피 다 저장해두고 하나씩 만들어 보는데 인스타에 요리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맛있습니다. 이것도 한 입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이건 포기 로메인인데 쌈 싸서 먹을 거예요. 오전 시간 뚝딱 다 갔습니다. 빨리 먹어볼게요.
짜잔. 저는 빨간색으로 했어요. 지금 계절이 추워가지고 고민하다가 저 방콕으로 여행 가거든요. 그 더운 나라에서 이런 쨍한 걸 못 읽겠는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내일은 빨강 조약돌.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만질만질해. 어쨌든 지금 내일까지 받고 왔더니 이제 하원까지 1시간 남았어요. 이제 조금이라도 누워서 자고 체력 보충을 하고 사랑이 데리러 가보겠습니다. 저 좀 자러 갈게요. 내일 자랑 한 번 더. 짜잔. 귀엽다. 사랑, 전 쉴게요. 안녕. 오늘 사랑이 간식이 삶은 달걀이랑 식혜더라고요. 근데 사랑이가 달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먹었을지 모르겠어요. 과자랑 주스 챙겨가지고 하원하러 가볼게요. 비가 옵니다. 부슬비지만 비가 와요.
뛰어, 뛰어, 뛰어,
결국 너무 무거워서 내렸어요.
뛰어.
빨리 가자, 사랑아. 비 와. 비 많이 오면 어떡해. 빨리 가자. 가자. <laughs> 비 온다. 우산이 어딨지? 집에 놓고 왔어, 엄마가.
따다다다다.
따다다 뛰어가는구나.
여기 물.
비 나가고 싶어? 우산 가지고 가자, 그러면 사랑아. 지금 엄마 우산 없잖아. 집에 가서 우산 가지고 가자. 타, 일단. 집에 가서 우산 가지고 오자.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니야.
사랑아, 비 와?
엄마.
안 와? 톡톡톡 소리 나는데? 엄마 우산 쓰라고?
엄마, 주지 마야 돼.
아, 엄마 주룩주룩 쓸게. 근데 사랑아, 엄마 손 어때?
어때?
이거 어때? 예뻐? 한번 만져봐. 이거 무슨 색이야?
따따따.
빨간색. 빙글빙글 빙글빙글. 와, 예쁘다. 와, 잘한다. 시작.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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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접고 싶어?
응?
우와! 힘이 세다.
아부두두.
거의 다 했는데. 준비 시작.
응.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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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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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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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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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사람과 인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싱글 방글 싱글 방글에 짝짝짝.
딱딱딱.
싱글 방글 싱글 방글에 짝짝짝.
딱딱딱.
와, 사랑이 율동 진짜 잘한다.
디디,
다시 켜줘요? 가세요. 우와.
도도장 났다.
주차장에 왔어?
네.
지금은 돌자동차로 노는 중입니다. 화단에서 주워왔어요. 우와, 돌자동차다. 우.
사랑이 자동차가 갑니다.
뭐요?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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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엄마 대치.
네, 엄마 같이 합시다. 제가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부 효과음이라도 해줘야 돼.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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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찌다.
주차. 아니 사랑아, 우리 집에 가서 생각해보니까 엄마가 그거 빠방이 있잖아.
여기 빠방 여기.
아침에 봤던 빠방이.
여기 빠방 여기.
아, 그게 이미 빠방이야? 안 통하는군요.
엄마.
자, 간식 먹읍시다.
네.
네. 오늘 역시나 삶은 달걀은 거의 안 먹고.
아니 아니야.
준이야, 사랑아, 준이한테 인사했어?
안녕.
안녕. 이거는 준이 어차피 이거 못 먹어.
엄마는.
이건 사랑이 거니까. 준이 아니야, 준. 자, 준이도 그럼 간식 줘야겠다. 일어나봐. 오늘 목욕 잘했으니까. 그러면 사랑이가 준이 하나 줘.
신이 도도.
사랑이도 간식 먹고 있으니까 준이도 하나 나눠주자.
도도.
사랑이가 준이 줘. 네, 집에 들어가서 먹습니다. 이건 사랑이 거.
그가.
길다.
됐다?
응? 너 벌써 다 먹었어, 배준?
아니 아니.
너 거 아니야. 이건 사랑이 거야.
너 갖고 아니야.
넌 너 거 먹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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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갖고야. 타코야. 까꾸야. 아꾸야.
너 많이 먹어라.
네?
응. 사랑이가 이 매직큐브 너무 잘 가지고 놀아가지고 추가로 뭘 살까 고민을 하던 와중에 이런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사랑이 자동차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거 무조건 사야 해 해서 또 같은 분한테 인스타 공구로 샀습니다. 따라다란딴. 우와! 바퀴!
도도도도. 마법 맞을까요?
와우!
아, 워,
와우! 와우! 와우!
워, 워.
세모도 있어 이제. 세모. 우와, 이런 거 좀 필요했는데. 다 같이 샀어. 와, 많다. 사랑이도 멋있는 거 만들어봐. 엄마도 한번 놀래켜볼게.
잘못해야지요.
와. 와, 이거 동그라미도 있으니까 되게 멋있다. 와. 엄마, 근데 엄마는 자동차 멋지게 만들고 싶어, 사랑아.
빠빠.
엄마는 지금 좀 시간 필요하거든? 사랑이도 자동차 그 위에 더 붙여볼래?
안 진짜 못했게.
안 붙여도 돼? 그럼 엄마 좀 할게.
착해.
엄마 좀 멋지게 하고 싶으니까 잠깐 기다려줘.
아!
아, 왜 그래?
엄마, 치워. 엄마, 치워.
그렇게 해볼까? 세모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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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드리래. 이거.
우와, 우와, 그렇게 멋있다.
엄마 그렇게.
오케이, 우리 주차장 만들어보자. 차 주차할 수 있게.
뚜다동았어.
그런 거 주차장에서 봤어?
어.
대박. 사랑이 관찰력이 너무 좋다.
뚜두동았다.
뭐 하고 거지? 사랑이 뭐해? 여기 밑에다가 하고 있어?
아니야.
아! 주차장에 이거 딱 걸리는 거 얘기하는 거야? 바퀴 띡 걸리는 거?
응.
엄마 생각도 못했다. 와, 사랑이 천재.
아니야, 아니야.
여기다, 여기다. 와, 사랑이 진짜 디테일이 좋네. 엄마 자동차 다시 만들어줘, 그럼. 트럭.
치워, 치워.
트럭 만들어줘.
같이 안 했니? 엄마 때문에 못해. 봐봐. 엄마가 올려줘.
아, 고마워. 다시 만들어준 거야?
아, 엄마부. 다, 아그지요.
소고기는 이렇게 올리브유 두르고 얇게 대충 가위로 잘라가지고 센 불에서 앞뒤로 굽고 중약불로 줄여가지고 한 1분 정도 뒤적뒤적 해줘요. 오늘 고기 그람수가 좀 모자라요. 딱 맞을 줄 알았는데 한 5g 부족합니다. 제가 밥이 없는 줄 모르고 밥을 늦게 해서 그냥 쌀밥이에요. 얘는 병아리콩 조림, 당근 사과 대추 조림. 잘못 생각해가지고 조림을 두 개 만들어버렸어요. 그리고 얘는 등심구이.
오빠?
앉아, 앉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다, 어다.
배고팠어? 병아리콩은 하루 동안 불렸다가 물이랑 채수 넣고 한 40분 정도 졸였고요. 알룰로스 조금이랑 소금 조금 넣었어요. 한 살림에 사과 대추가 있어가지고 뭔가 제철 음식 같아가지고 샀는데 그냥 생으로도 잘라서 먹고 이렇게 같이 넣어서 졸였어요. 고기 이제 저렇게 길어도 꼭꼭 씹어서 잘 먹어요. 이제 안심은 안 먹더라고요.
오빠? 오빠?
기름기가 많아서 등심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응. 음.
고기 엄청 잘 먹어요. 그리고 이제 사랑이가 이게 시간이 다 좀 밀렸어요. 저녁을 6시에 먹고 7시 20분쯤 목욕하고 목욕 물놀이하고 로션 바르고 하면 8시부터 책 읽기 시작해서 제가 사랑이 방에서 잘 자 하고 나오는 게 8시 25분쯤 되거든요. 혼자 뒹굴뒹굴 하다가 40분, 50분쯤 돼서 잠드는 것 같아요. 이제 자는 시간이 늦춰지니까 7시에서 7시 반 정도 일어나거든요.
예전엔 7시에 잤는데 1시간 반이나 늦어지다니.
엄마.
애기 크면서 점점 이렇게 시간이 늦춰지나 봐요. 사랑이 밥 먹으면서 저도 쉐이크 맛있게 먹어요. 짠! 제가 평일 저녁 쉐이크로 대체한 지 이번 주가 3주 차거든요. 이거 어쨌든 엄청 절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면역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 사랑이한테 바로 감기 옮아가지고 이틀 동안 엄청 고생을 하고, 그래서 아픈 동안은 저녁은 그냥 일반식으로 적당히 먹었어요. 조금. 오늘 몸이 좀 회복이 돼가지고 다시 쉐이크를 먹어요. 위가 좀 줄고 살도 조금 빠졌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너무 절식하면 또 아플까봐 3일은 쉐이크, 이틀은 일반식 먹으려고요. 좀 살 좀 천천히 빼면 되죠. 아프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사랑이랑 저랑 빨리 밥 먹어봅시다. 화이팅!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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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laughs> 화이팅! 여러분, 사랑이가 아토피가 너무 심해가지고 사진 짠 짠 병원에서 제로이드를 처방받았습니다. 락티케어 먼저 바르고 제로이드를 듬뿍 발라줘요. 피부가 붉고 막 벌써 간지럽고 이럴 때는 제로이드도 소용이 없대요. 스테로이드로 아토피를 잠재워준 다음에 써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붉은 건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최대 일주일까지 이거 써도 된다고 하셨어요. 너무 심할 때는 아침, 저녁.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걸 바를게요. 이렇게 듬뿍듬뿍 짜서 발라요. 이게 실비가 된다고 하지만 되게 비싸요. 한 통에 6만 원이랍니다, 여러분. 그래도 아토피 때문에 온몸을 막 긁고 난리가 나다가 스테로이드 덕분인지 3일 만에 피부가 말끔해졌어요.
어거이, 어거이.
그렇지. 이면 엄마가 해줄게.
예쁘다 받았어요.
얼굴에도 발랐어요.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해. 어우, 잘해. 어우, 잘해. 사랑이가 오기 전에 책 세팅을 딱 해놔요. 이제 푸르미 깍꿍, 베베 코알라, 도레미곰, 놀자. 저거는 성경 동화책. 엄마가 쿠팡으로 사주신 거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저렇게 5권을 읽고 자요.
받았어요.
그거 좀 이제 책 읽자. 이렇게 냅두고 불을 착 끕니다. 이렇게 어둡게 해서 잠자는 분위기 조성해주고 책 읽고 잘게요. 자, 토끼들 자리 잡아주세요.
짜장했어.
사랑 입에 사탕 있지? 토끼들도 이제 잘 자리 다 잡았어? 그러면 사랑이도 이제 누워. 엄마 이제 불 끄고 기도해줄게. 누워. 옳지.
아멘. 사랑 오늘 뭐가 제일 제일 재밌었어?
콩콩이 빠방이.
콩콩이랑 빠방이 매일매일 그게 제일 재밌네.
또 빠방아 친구하다.
어, 친구 빠방이 같이 가지고 놀자, 내일도.
빠방이.
빠방 하고 놀자.
엄마 싫어하자.
엄마 싫어. 사랑이 똥을 여기서 뿌직뿌직 쌌잖아. 그지?
언니
맞아, 맞아. 똥 어디다 싸?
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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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
<laughs> 사랑 이제 엄마도 엄마 방 가서 푹 잘게. 사랑이는 사랑이 방, 엄마는 엄마 방. 또 놀자.
이제 까고요.
응, 엄마가 또 내일 저기서 오르르 까꾸 하고 올게. 잘자 공주야. 내일 만나자.
응?
응, 빠이빠이.
바이바이. 하나, 딱딱, 하나, 딱딱, 하나, 하나, 딱딱, 하나, 딱딱.
사랑이를 재우고 저도 씻고 나와서, 이거 제가 예전에 알리에서 샀던 건데 이런 찍찍이를 다 수작업으로 붙여야 돼요. A4 사이즈 정도니까 가방에 넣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코팅도 돼 있거든요. 이거 만들어 놓고 또 편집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 할 생각입니다. 그런 종이 여기에 동그라미들이 다 있거든요. 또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평일의 날들은 그냥 진짜 매일 이런 일상이에요. 이제 남편이 저녁 8시에 수업을 하러 가야 되는데 사랑이 자는 시간이 delay가 됐으니까 목욕은 아빠랑 하고 책 읽고 자는 건 이제 저랑 하고 있거든요. 그게 조금 아쉽죠. 아빠랑 보내는 시간이 아무래도 줄어들었으니까. 근데 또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주말엔 그래서 아빠랑 많이 시간을 보내요. 그렇게 늦게 잠든 이후로 남편이 아예 주말은 특별한 일이 없으면 다 수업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평일에 못 채운 시간들을 주말에 열심히 채우려고 노력하고 있죠. 그리고 사랑이 제가 새로운 어린이집 입학 상담을 다녀왔었잖아요. 내년 새학기에 입학을 할 건지 또 연락을 한번 주셨어요. 입학 확정인지 아니면 보류인지. 근데 저는 입학 확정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제가 원래 11번째 대기였어요. 이게 앞에 분들이 보류를 하면 제가 순서가 점점 올라갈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그게 쭉쭉쭉 빠져서 제가 확정이 됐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내년에는 사랑이가 새로운 어린이집에 다닐 예정이라는 점.
이제 이틀 뒤면 사랑이 생일 기념으로 방콕에 갑니다. 1년 만에 다시 가요. 다음 주는 방콕 여행기가 올라갈 예정입니다. 와. 저도 여행 브이로그 편집하면서 되게 재밌거든요. 근데 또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또 으쌰으쌰 열심히 편집해서 올려볼게요. 되게 바쁘지만 평범했던 오늘의 날 끝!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